자, 세 조건 small p, small q, small r 진리집합이 각각 large P, large Q, large R이라고 하자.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어, 그럼 피큐 써놔야죠, 이렇게. 자, P, Q 써놓고 충분 조건이니까 화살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맞죠?
네.
아, 그럼 large P가 large Q에 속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 알게 됐고, 알피 쓰겠습니다. 자, R이 주어니까 필요 조건 이렇게 돼야 되지, 맞지? 아, 그럼 P가 또 R한테도 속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둘 중에 삼이 하나 있어야 되네요. 맞죠?
네.
그리고 이 둘 중에 삼이 하나 있어야 되네. 맞습니까? 네, 그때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그럼 네가 최소가 되는 상황을 네가 만들어줘야겠네. 괜찮아?
네.
자, 일단 쉬운 상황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B가 삼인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아?
네.
자, B가 삼이다. 자, 그럼 Q를 완성시켜 보세요. 모르는 거는 그냥 이렇게 놔두고 삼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R을 한번 바꿔. B가 삼이니까 A, 삼에이 이렇게 되는 거 맞지? B가 삼이니까.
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어, 이 중에도 삼이 있어야 되잖아. 그죠? 이 중에도 삼이 있어야 되죠. 맞죠?
네.
네. 자, 그러면 어, A가, 자, B가 삼인 상황은 두 개로 나눠줘요. B가 삼인 상황 이렇게 두 개로 할게. 자, 일 번 B가 삼이고 A가 삼인 상황. 괜찮습니까?
네.
네, 그럼 R이 어떻게 돼요? 삼, 구 이렇게 되겠지.
네.
괜찮아? Q가 어떻게 돼? 그러면 A가 삼이니까 팔, 삼 이렇게 되겠지. 맞지?
네.
이때 A 플러스 삼은, A 플러스 B는 얼마예요? 육 이렇게 되겠네요. 이때는.
음.
이해됐습니까? 자, 두 번째 상황 B가 삼이고
A가
어, 삼에이가 삼인 상황. 괜찮아요? 그래서 A가 일인 상황. 괜찮습니까?
네.
자, 그때 Q는 완성하면 그러면 영, 삼 이렇게 되고 R은 어떻게 되지? 어, 일, 삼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아요?
네.
그때 A 플러스 B는 사 더 작아졌네. 맞지? 네, 이런 상황. 자, 이제 B가 삼인 상황은 끝났습니다. 맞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A제곱 마이너스 일이 삼인 상황. 괜찮습니까?
네.
네. 자, 그러면 A가 사가 되고 A제곱이 사가 되고 A가 뿔마 이인 상황이 되게 돼버리네. 맞지?
네.
네, 이게 또 복잡해지네요. 나눠지네요. 맞죠? 자, 그러면 A가 이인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괜찮아요?
네.
자, A가 이인 상황. 자, 그럼 A가 이면 Q가 완성이 되죠. 어, 삼.
음, B. 아직 모른다, B는. 오케이? 이렇게 했다. 그 다음에 R이 어떻게 돼요? R이, 어, R이 A, A, B니까 어떻게 돼? 이, 이, B. 이렇게 돼버리겠지. 맞지? 그럼 이 중에 또 삼이 하나 있어야 되잖아. 이나 이 비. 그럼 이 비밖에 삼이 안 되네요. 맞죠?
네.
네, B가 뭐가 돼요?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Q가 완성됐지? 삼, 이분의 삼 완성됐습니까? R은 이, 삼 이렇게 완성됐네. 맞지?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A 플러스 B는 더 작아졌네. 맞지? 이분의 사에서 이분의 칠 이렇게 됐네요. 맞습니까?
네.
네, 이거보다 더 작아질 수 있을 것 같아. 또 두 번째 상황. 어, 이거 다 해야 돼. 이렇게 어쩔 수 없이. A제곱 마이너스 일이 삼인 상황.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인 상황 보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Q가 어떻게 되죠? 삼 비 이렇게 되지, 처음에는. 맞지?
네.
그 다음에 R이 어떻게 됩니까? A, A, B니까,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됩니다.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이 중에 또 삼이 하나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비가 삼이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 이해됐어요?
네.
자, 이제 Q가 완성됐습니다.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 다음에 R이 완성됐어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괜찮습니까?
네.
네. 아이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죠. 아, 마이너스 이, 삼이죠. 이렇게. 괜찮습니까?
네.
네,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칠 이렇게 되네요. 괜찮아?
네.
네. 자, 그 다음에 어, 다 됐나 이제 그러면? 모든 상황이 끝났나?
네.
네. 자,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최소값이 되겠네요. 그리고 보기에서도 마이너스 이분의 칠보다 작은 게 없네요. 맞죠?
네.
네, 요렇게. 귤이.